안녕하세요, 선화입니다. 오늘도 아침차를 마셔보도록 할까요? 오늘 마실 차는 백앵산 얼가즈 단주 생병입니다. 여기 찻잎 보이시나요? 네. 개화는 미리 따뜻하게 물을 부어놨고 이제 바로 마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세차하고요. 아, 맞다. 오늘 잔 보여주고 싶었어요. 이렇게. 아, 밖에 소음이 들리네요. 이쁘죠? 그러고 보니 건엽 향을 안 맡아봤네. 향이 뭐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시골틱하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그 시골의 상쾌한 향? 아침에 일어나면 약간 그런 기분이에요. 방금까지 환기시켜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좋네요, 냄새. 딱 깔끔하게 맛있습니다. 생차 맛, 생차 느낌? 순한 생차. 지금 이게 티타임 겸 아침밥이라서 빈속에 지금 차를 마시고 살짝 갈리는 느낌이 살짝 있긴 해요. 근데 심한 건 아니고 그냥 아침부터 카페인 들어왔다, 너 조금 위험하지 않냐, 이런 느낌?
준비한 건 핫도그입니다. 이거 못난이 핫도그라는 감자 핫도그. 이거 속에 햄, 소시지 없고 그냥 치즈만 들어있는 거 이거 좋아해요. 먹을 좋다. 잎이 아 뜨거. 많이 큰 건 아닌 것 같고 줄기가 군데군데 보여서, 이건 줄기가 아닌데, 줄기가 군데군데 보여서 약간 달고 시원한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게 비율이 높진 않아서 심하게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 좀 길게 뽑혔나? 짧은 것 같은 느낌이. 아니면 지금 벌써부터 차 맛이 누적되는 걸 수도 있어요. 방금 핫도그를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혀가 약간 따따름한 게 느껴져요. 센 것 같아요. 속이 아프다 살짝. 생차가 원래 좀 그러긴 하죠.
사실 핫도그 먹고 어제 만들어 놓은 김치 만둣국을 더 먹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차를 마시면 결국은 안 될 것 같긴 해요. 배불러서. 사실 이것도 가끔 이제 배가 너무 고플 때 먹으면 배가 부르거든요. 근데 차까지 마시고 있다? 그럼 완전 배부르다. 핫도그 달아요. 핫도그가 원래 단 거긴 한데 제가 단 걸 못 먹어서 못 먹는다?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.
장향이 목구멍으로 쌓이고 있어요. 아이코! 아까워라. 사실 아깝지 않습니다. 왜냐면 보시계란 정말 많이 우러나기 때문이죠. 이거 개완 이거 보시면은 여기에 가지가 있잖아요. 이게 맨날 업로드 할 때마다 깜짝 놀라요. 머리카락이 끼었나? 이러고. 설마 그럴 일 없는데 맨날 이게 그 업로드 할 때 보면은 작은 창으로 보이니까 너무 얇아서 머리카락인 거야? 하고 놀랄 때가 있어요. 놀랄 때가 있어요? 아니고 맨날 놀래요. 그래가지고 아 맞다 저거 그림이지? 이러고 나서 아를 계속해요. 이거 남은 핫도그랑 여기까지만 먹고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배불러요.
이거를 핫도그를 전자레인지에 데운 다음에 그래야지 약간 속까지 치즈가 잘 녹거든요. 그리고 나서 에어프라이로 살짝 돌렸어요. 그래야 바삭바삭해져요. 한 녹진녹진한 게 좋으시면 에어프라이어로, 아니 에어프라이어란다. 전자레인지로만 돌리면 되는데 바삭바삭한 거 원하면 마무리로 에어프라이 해줘야 돼요. 저도 여지껏 이걸 전자레인지로만 해다가 에어프라이 돌려봤는데 역시 바삭바삭한 것도 좋네요. 핫도그는 다 먹었습니다. 마지막 한 잔. 꼭 이거 술 마시는 느낌이에요. 술은 전혀 안 마시지만. 다 마셨습니다. 말한 대로 딱 여기까지 먹으니까 딱 배불러서 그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즐거운 찻자리 가지시길 바라며 안녕히 계세요.